월세 4만 원. 진짜 이런 집이 있을까요? 보증금 230만 원에 월세 4만 원. 거짓말 같지만 경기도에 실제로 있는 어르신 임대주택입니다. 은퇴 후 집 걱정. 이 영상 하나로 끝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화면을 두 번 누르고 꼭 필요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첫째, 돌봄이 필요하시다면 광명 하안동과 부천 중동의 고령자 복지주택을 확인하세요. 단지 안에 복지관이 있어 식사와 건강관리까지 받을 수 있는 공공 실버타운입니다. 둘째, 교통이 중요하다면 남양주 다산 신도시의 다산역 메트로 3단지가 정답입니다. 지하철역 바로 앞으로 병원이나 시장 가기가 매우 편리합니다. 셋째, 깨끗한 새 집을 원하신다면 파주 운정과 평택고덕의 신축단지를 눈여겨보세요. 최신 설계가 적용돼 휠체어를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. 이 모든 공고는 LH 청약플러스에서 한 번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내게 맞는 집, 지금 바로 찾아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카카오톡으로 가족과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.